안녕하세요. 중알남입니다. 바로 전 경기인 우디네세전에서 감격스러운 세리에 A 우승 이후 맞은 첫 경기에서 나폴리 선수들은 홈팬들의 열렬한 환대와 피오렌티나 선수진들의 guard of honor를 받으며 훈훈한 분위기 속에서 경기장에 입장했습니다. 오늘도 당당하게 선발 출장한 김민재 선수는 이번 경기에서도 자신이 왜 올 시즌 세리에 A 최고의 수비수인지를 여실히 보여줬습니다. 흐비차를 포함해 주전 선수를 무려 다섯 명이나 로테이션 시킨 나폴리는 우승 이후 동기부여를 상실한 모습인지 올 시즌 처음으로 전반 내내 피오렌티나에게 속수무책으로 공략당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위협적인 피오렌티나의 공세를 막아낸 건 역시 김민재 선수였습니다. 수비 상황에서 넘어진 웨스티고르를 김민재 선수가 멋지게 커버하고 두두의 위협적인 크로스를 깔끔하게 헤딩 클리어링 처리하고 지난 밀란전 말디니를 놀라게 했던 미친 수비를 연상시키는 요비치의 슛을 막는 문전앞 커팅 등 피오렌티나 선수들을 아연실색하게 만들었습니다. 김민재 선수가 아니었다면 최소 이 실점을 할 뻔한 다소 충격적인 전반전을 보낸 나폴리는 곧바로 로보트카와 지엘렌스키를 교체 출전시키면서 반전을 꾀내려 했습니다. 효과는 곧 바로 나타났습니다. 교체 출전한 지 일 분밖에 안 된 로보트카 선수가 피오렌티나 페널티 지역 내에서 드리블을 하다 상대방 수비에게 걸려 넘어지며 귀중한 페널티킥을 얻어냈습니다. 하지만 올 시즌 김민재 선수와 더불어 우승의 일 등 공신인 오시멘 선수가 충격적인 실축을 하면서 다시 어려운 경기를 예고했습니다. 이런 계속된 악재에도 불구하고 김민재 선수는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거듭되는 몸을 날리는 헌신적인 수비에 나폴리 팬들은 킴킴킴을 연호하면서 멋진 플레이를 보여준 김민재 선수에게 최고의 찬사를 보냈습니다. 김민재의 화이팅 넘치는 수비의 기세가 점점 나폴리 쪽으로 기울었습니다. 후반 칠십이 분 흐비차 선수가 돌파 상황에서 다시 얻어낸 페널티를 오시멘이 이번에는 골에 성공하면서 마침내 선제골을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김민재 선수를 필두로 나폴리 선수들이 이 귀중한 한 골을 지켜내며 만원 관중으로 가득 찬 홈팬들 앞에서 승리를 따냈습니다. 이날 경기를 지켜본 나폴리 팬들은 감격에 찬 반응들을 보여줬습니다. 나폴리의 올드팬으로 유명한 말도나도 씨는
나는 여섯 살 때부터 나폴리의 팬이었다.
Ciao Ciro, ciao Napoli, qui al Rio Paraguay godendomi questo scudetto atteso da trentatré anni.
나폴리는 나의 인생을 함께한 팀이다.
Sono contentissimo.
하지만 나조차 마라도나 이후로 우리가 다시는 과거의 영광을 되찾기는 힘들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Ieri ho, ho festeggiato prima che sia da lontano, avrei piaciuto tantissimo essere lì a Napoli e poter festeggiare con, eh, con il popolo napoletano.
하지만 김민재 선수가 우리 팀을 바꿔놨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그는 쿨리발리 선수를 대체하지 못할 거라 생각했지만 그는 우리들의 예상을 단단히 바꿔놨다.
Questi giorni più che mai i tifosi mi hanno fatto sentire onorato e hanno onorato quella frase che chi ama non dimentica, perché ho ricevuto tanti messaggi di ringraziamento per, per quello che abbiamo fatto noi nella rinascita del Napoli, e invece sono io che devo ringraziare quel, quella
나는 그가 뛴 첫 경기부터 우리들에게 트로피를 선사할 거라고 확신을 가졌다. 그는 나폴리 역대 최고의 수비수이다.
라며 김민재 선수를 치켜세웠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경기 후 인터뷰를 진행하던 한 나폴리 팬은
우리에게 이번 우승은 단순한 하나의 우승이 아닙니다. 나폴리라는 도시에게 축구가 전부이고 우리 삶의 일부분입니다. 나폴리는 이탈리아 내 다른 지역으로부터 차별과 무시를 당해왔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제 당당하게 말할 수 있어요. 우리들이 바로 승리자라고. 그래서 더더욱 김민재 선수가 고맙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오시멘과 흐비차를 더 주목하지만 부상으로 결장한 경기가 많던 오시멘과 기복이 있던 흐비차에 비해서 김민재 선수는 항상 묵묵하게 후방을 지켜줬다. 솔직히 나는 나폴리가 그를 영입하려고 했을 때 왜 동양인을 영입하냐고 분노를 했다. 하지만 그게 정말 큰 잘못이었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는 명실상부 우리의 레전드이다. 김민재에게 정말 미안하고 고맙다.
라며 김민재 선수를 언급하면서 흐느끼는 모습까지 보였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더 많은 소식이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